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모든 율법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서로 물어뜯고 잡아먹고 하면 피차 멸망하고 말터이니 조심하십시오.
만일 당신에게 일주일간의 자유가 주어진다면 뭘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제 생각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여행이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네. 그런데 저도 이 질문을 가지고 이렇게 좀 나누는 자리에 있었는데 매우 현실적인 한 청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유만 있으면 안 되고 돈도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유만 있으면 안 돼요. 돈이 <laughs> 있어야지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해서 아주 크게 웃은 적이 있습니다. 저에게 그런 자유도 있고 돈도 있다면 가보고 싶은 곳이 있는데 크레타 섬이라는 곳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거기에 가면 그리스의 소설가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묘비가 세워진 작은 언덕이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못 가봤고 사진만 봤습니다. 소박한 십자가가 있고 또 거기에 돌로 만든 소박한 묘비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적혀 있는 묘비명은 소박하지 않습니다. 강렬합니다. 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 나는 자유. 더 이상 바라는 것도 없고 더 이상 두려운 것도 없는 정신. 그래서 저 지중해에서 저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함께 훨훨 날아오를 것 같은 정신의 자유로움이 느껴지는 정말 강렬한 묘비명입니다. 나를 얽매는 것들, 나를 옥죄는 것들, 그것이 나의 세속적인 바람, 세속적인 욕망이든 아니면 나의 두려움이든 그 모든 것을 툴툴 다 털어버리고 바람처럼 가볍게 어디론가 떠나는 것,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것. 우리는 자유라는 말과 함께 그런 것들을 꿈꾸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의미의 자유와 가장 안 어울리는 곳 가운데 하나가 교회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제가 젊을 때 종종 했던 것 같습니다. 군대하고 교회. 자유와 제일 안 어울리는 곳. 아, 교회 다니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물론 교회만 그런 것은 아니죠. 다른 종교들의 경우도 여러 가지 금기사항들이 있고 규칙, 규범, 규율 같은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주 갑갑함과 답답함을 느끼는 사람들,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종교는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지금도 개인의 생각이나 행동을 통제하고 그 종교의 전통과 관습을 강요하곤 합니다. 과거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런 일이 버젓이 뉴욕 한복판에서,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극단적인 방식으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종교로부터의 자유, 교회로부터의 자유가 진정한 인간이 되는 첫걸음이 되기도 합니다. 과연 종교는, 과연 교회는 인간의 자유를 억압하는 곳일까요? 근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근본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 때문에 더 자유로우십니까? 아니면 그 신앙 때문에 덜 자유로우십니까? 아유, 내가 신앙생활만 안 하면 진짜 이 세상에서 정말 자유롭게 살 수 있는데, 야, 참 신앙생활 하다 보니 그 자유가 이렇게 속박당하는 것을 많이 느낀다. 혹시 이렇게 느끼는 분은 없으신지요? 갈라디아서는 우리의 신앙을 자유라는 열쇠말을 가지고, 자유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풀어가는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갈라디아서를 읽고 있노라면, 아니, 바울 사도에게 자유가 이렇게 중요한 거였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이 속한 갈라디아서 5장이 그렇습니다. 5장의 첫머리, 5장의 1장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살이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새 번역이 약간 풀어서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요.
이 첫 문장을 영어 번역으로 보면 바울이 자유라는 말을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음을 또렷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For freedom, Christ has set us free, 이렇게 돼 있어요. For freedom set us free. 자유를 위해서 강조하는 것을 제일 앞에 뽑았습니다. 자유를 위해서, 자유를 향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 강렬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한마디로 자유롭게 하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하셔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될 목표는 뭘까요? 그것도 자유입니다. 누군가 저에게 예수 믿어서 도대체 뭐 하려는 거냐? 그냥 한마디로 대답해봐라. 그러면 저는 오늘 바울의 말씀에 근거해서 자유라고 대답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서 자유로워지고 계속해서 그 궁극적인 자유를 향해서 다가서는 거죠. 자유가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게 만드는 힘이 있잖아요. 바울은 그것을 종살이의 멍에라고 부릅니다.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우리를 종으로 살게 만드는 무겁고 무서운 힘이 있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크게 두 가지 멍에에 관해서 말합니다. 첫 번째는 우상을 숭배하는 삶이라는 멍에예요. 4장 3절에 보면 우리도 어릴 때는, 우리도 좀 미성숙할 때에는 이 세상의 유치한 교훈, 개역개정에서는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옮겼죠. 그 유치한 교훈들 아래서 종노릇했다, 노예로 살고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 이방인들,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들, 그냥 별 고민 없이 온갖 신들, 온갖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부엌에 가면 부엌신이 있고, 또 들에 가면 들을 다스리는 신이 있고 그런 거죠. 제물을 바치고 정성을 다해서 그 신들을 섬기면 복을 내려주고, 그렇지 않으면 온갖 심술을 부리면서 재앙을 일으키는 신들, 그런 신들이 있다고 믿으면서 그런 미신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첫 번째 종살이였습니다.
근데 두 번째 멍에는요, 사뭇 다릅니다. 이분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 유대교의 율법이 강요하고 있는 규정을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드시 그 규정, 예컨대 할례와도 같은 그런 규정을 잘 지켜야 경건한 사람이 되고 의로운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된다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야 되나 보다 하면서 그 주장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두 번째 종살이의 멍에입니다. 자, 첫 번째는 우상숭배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거고요. 두 번째 삶은 율법을 엄격하게 지켜서 남들보다 경건한 사람, 남들보다 의로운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죠. 여러분, 이 둘은 언뜻 보면 완전히 다른 것 같이 보이지만 깊이 파고 들어가면 하나의 근원적인 욕망이 작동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나의 노력으로 종교생활까지 포함해서 아주 신실하고 그리고 아주 꼼꼼하고 하나도 흐트러짐 없는 그런 종교생활을 통해서 그런 나의 노력으로 나의 삶을 안전하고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한 번뿐인 내 인생 아닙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마음껏 누리려고 하는 욕망이에요. 신앙은 그런 나의 욕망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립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신들에게 열심히 빌어요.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목표는 내가 이 땅에서 잘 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루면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 유일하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데 목표는 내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분이야말로 경건한 분이다. 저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목표는 내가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받는 겁니다. 두 경우 모두 하나님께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나의 삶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풍족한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이 보기에 경건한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흐를수록 바라는 것들이 <laughs> 많아집니다. 내가 좀 이렇게 살아야 될 텐데, 나의 자녀들이 좀 이런 모습이어야 할 텐데, 교회의 모습이 이래야 할 텐데, 사람들이 나를 이런 모습으로 봐줘야 할 텐데, 자꾸 바라는 것들이 늘어나요. 그러니 여러분, 불안도 커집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서 내 삶이 추락하면 어떡하지? 두려움이 늘어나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끝까지 매달리는 신앙, 또 내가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하고 불행해질까 봐 다시 한번 매달리는 신앙. 그런 신앙 속에서 쳇바퀴를 돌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합니다. 그런데 나조차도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 내가 얼마나 초라한가, 얼마나 왜소한가 라고 느끼게 됩니다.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묘비명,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 나는 자유. 이 말 앞에서 가슴이 떨리는 것은요, 어쩌면 너무나 많은 것을 계속해서 바라고 있고 너무나 많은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나의 삶, 나의 신앙, 나의 부자유함이 거울 앞에 선 것처럼 또렷하게 보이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뭘 바라는 게 많아요. 뭐 이렇게 두려운 게 많아요. 그리고 가끔 현타가 옵니다. 야, 내가 그냥 이런 모습으로 살고 있구나. 거울을 멍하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여러분을 거울 앞에 세워두지 않으시고 부르시는 분이 있다. 이것이 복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르셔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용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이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친밀한 관계 맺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참 자유인으로 살아가면서 그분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이요, 읽을수록 깊고 웅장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새번역은 늘 이렇게 부드러워요. 제가 아주 딱딱하게 직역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유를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You were called to freedom입니다. 여러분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여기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에 주목해 보십시오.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들어본 그리스 말이 뭔지 아십니까? 에클레시아. 아유, 뭐 아직 초등학생인데 중1이었나? 목사님께서 교회라는 말이 원래 에클레시아에서 나왔다. 그 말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뜻이다. 아주 그냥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부르심을 받았다 라는 말에서 나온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 말이 어디 나옵니까? 오늘 본문 13절에 나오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You were called. 부르심을 받았는데 무엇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그 이유가 자유라는 겁니다. 자유롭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자유롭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물론 이 자유는 자기의 바람을 이루려는 욕망, 그게 아니죠. 오히려 그 욕망으로부터 빠져나오는 자유예요. 그걸 못 이룰까 봐 안달복달하고 전전긍긍하는 그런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서 발견한 자유는요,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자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크고 놀라운 자유에 도달합니다. 우리 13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아멘. 아, 참 바울이 이렇게 글을 써도 되나 싶어요. 앞에서는 계속 종살이 하지 마라. 너희가 지금 종살이를 하고 있으니까 다시는 종살이에 멍에를 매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놓고서 여기서 섬기다라고 번역된 말이요, 종살이를 해라, <laughs> 종노릇해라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개역 개정판은 오직 사랑으로 서로에게 종노릇하라.
역설입니다. 종노릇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바로 이 점에서는 너희가 종노릇해야 된다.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이 역설, 이 역설을 터득하고 이 역설을 체득하는 것이 신앙인의 삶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오묘하지 않아요? 절묘하지 않아요? 이 세상은 그런 게 어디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맛보아 알아가는 겁니다. 욕망과 두려움의 종노릇에서는 벗어나야 합니다. Freedom from입니다. 그런데 사랑으로 서로 섬기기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기꺼이 종이 되어야 합니다. Freedom for입니다. 바로 그 자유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마다 훌륭한 시인들을 허락해 주셔서 그 옛날 바울이 말했던 이 자유의 핵심을 생생하게 느끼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에게는 김남주 시인의 자유라는 시가 그렇습니다. 만인을 위해 내가 일할 때 나는 자유이다. 땀 흘려 힘껏 일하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으랴. 만인을 위해 내가 몸부림칠 때 나는 자유이다. 피와 땀과 눈물을 나눠 흘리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으랴. 이번에 다시 이 시를 읽으면서 특별히 않고서야 라는 말이 저에게 자꾸 메아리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땀 흘려 힘껏 일하지 않고서야, 피와 땀과 눈물을 나눠 흘리지 않고서야 진정한 자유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의 가족, 나의 관심사, 나의 계획이 아니라 그 범위를 넘어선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다가서서 함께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리가 자유롭다라고 말할 수 있으랴. 아마 바울 사도라면 이렇게 노래했을 것 같아요. 사랑으로 서로에게 종이 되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 라고 말할 수 있으랴. 사랑으로 서로에게 종이 되는 사람들이 없을 때, 그런 교회가 없을 때 이 세상이 아는 유일한 자유는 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자유입니다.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것하고 남이 하고 싶은 것하고 충돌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자유가 판치는 세상의 실상을 바울이요, 상당히 과격한 언어로 표현합니다. 15절, 여러분이 서로 물어뜯고 잡아먹고 하면 피차 멸망하고 말터이니 조심하십시오. 물어뜯고 잡아먹고, 이런 말이 그 옛날에도 있었다는 게 저는 상당히 놀랍습니다. 바울 상당히 센 캐 같아요. 센 캐. 네. 참된 자유를 못하면 물어뜯고 잡아먹고 그래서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과격한 언어로 이렇게 일침을 놓듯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숨빛청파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참된 자유를 위해 부르셨습니다. 그 자유는 사랑으로 누군가의 종이 될 수 있는 자유예요. 저는 2026년 새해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 자유를 위해서 숨빛 청파 공동체를 부르고 계신다. 그냥 거울 앞에 서서 나는 왜 이러지? 왜 이 모양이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지역사회에서 또 우리 교회가 연대하고 있는 12개 단체들과 함께, 여러분 2025년까지는 9단체였는데요. 2026년부터는 3단체를 추가해서 12 공동체가 됐습니다. 그 공동체들과 함께 땀 흘려서 일하고 함께 고민하고 아파하고 우리의 몸을 낮춰서 사랑으로 종노릇할 수 있는 자유를 체득하라고, 그걸 터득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갈라디아서 6장에서 결론적으로 바울은 그 자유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게 자유라는 겁니다. 작년 12월 14일 당회 때 제가 2026년 숨빛 청파교회 표어를 발표했습니다. 종이 되는 자유, 부르심의 이유입니다. 제가 이렇게 정해놓고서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너무 무거운 거 아닌가 걱정됐습니다. 그런데 12월 23일 성탄절 직전에 어느 교우께서 저에게 제가 잘 읽지 않는 신문 칼럼 하나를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성탄절 특별 인터뷰, 청파교회 김기석 원로 목사.
제가 인터뷰의 한 부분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혼자 허덕이고 있는데 어느 날 옆 사람 어깨의 짐이 너무 무거워 보여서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나눠집시다 합니다. 그러면 당장은 내 짐이 더 무거워진 것 같은데 얼마 걷다 보면 오히려 내 짐까지 가벼워집니다. 그게 신앙의 역설이고 신비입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빼박이다. 우리 교회는 그냥 이 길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도 주시고, 그리고 김기성 목사님의 인터뷰를 통해서 2026년 그 길을 가라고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자유, 누군가의 짐을 나눠주고 누군가에게 종노릇하는 자유를 배워나갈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뜁니다. 주님께서 그 자유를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밝습니다. 할렐루야. 거둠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자유를 위해 부르신 뜻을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 새기고 또 새깁니다. 이 세상의 헛된 우상들, 돈과 명예와 권력과 그런 우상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완고하고 고집스러운 종교적 신념들, 그런 규범에 종노릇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에게 종노릇하고 서로의 짐을 지고 걸어감으로써 참 자유의 멋과 맛과 기쁨을 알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